마지막 대상 발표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대상은 6개의 최우수 작품 중 심사위원 투표와 온라인 투표, 이데일리 문화대상 운영사무국의 평가 등이 합산해서 선정되면서요. 문화체육부 관광부 장관상과 트로피, 상금 1,000만 원이 주어집니다.
6개의 부문 최우수 수상자분들은 모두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연극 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하신 류주연 극단 산수유 대표님,
클래식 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하신 피아니스트 백건우님,
무용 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하신 김용걸 댄스 시어터 예술감독 겸 안무가 김용걸님,
국악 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하신 이태백 명희님,
뮤지컬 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하신 박민선 CJ ENM 공연사업본부장님,
콘서트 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하신 엑소,
모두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예, 최우수상을 수상하신 모든 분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과연 지난해 최고의 작품은 어떤 팀에게 돌아갈까요? 영예의 대상은 어떤 분에게 돌아가게 될까요? 시상은 곽재선 이데일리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그동안 많은 발표를 하면서 남자분이 혼자 나오면은 이쁜 여배우가 에스코트를 하던데 저는 혼자 나와서 제가 지우 씨 보고 부탁을 했습니다.
아, 예.
제 옆에 꼭 있어달라고.
예.
<laughs>
<laughs> 네, 회장님 먼저 대상이 적힌 봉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영광스러운 이데일리 문화대상 4회 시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제4회 이데일리 문화대상 대상, 잠깐만요.
아하하하. 아, 이거
<laughs>
<laughs> 네.
쪼그라드는데요. <laughs>
이분
예.
제가 처음 뵀는데 막연하게 이분한테 불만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아주 어렸을 때 짝사랑하던 어떤 분하고 결혼을 하셨어요. 그렇지만 오늘은 굳은 마음으로 발표를 하겠습니다.
결혼하셨으면은 예. 와.
제4회 이데일리 문화대상 대상 백건우의 선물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제4회 이데일리 문화대상 영예의 대상은 백건우의 선물에게 돌아갔습니다. 피아니스트 백건우님이 대상을 수상하고 계십니다.
예, 오늘 이 자리에 백건우 선생님의 아내분이신 배우 윤정희 선생님께서 참석을 하셨는데, 예, 무대 위에 함께 모셔보겠습니다.
네. 선생님 어디 계세요? 아, 네. 무대 위로 잠시 올라와 주시겠어요, 선생님?
예, 잠시 예, 무대로 모셔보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정말 멋진 장면입니다.
아, 여전히 정말 고우시네요.
<laughs>
네, 수상 소감 한 말씀 같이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수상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사실 이 대상을 받고 보니까 제가 할 말은 고맙다는 말밖에 할 수가 없네요. 오늘 사실 이 무대가 너무나도 훌륭하신 분들하고 같이 섰기 때문에 정말 영광스럽고 사실 이 상은 같이 나누고 싶어요. 정말 다 정말. <laughs> 네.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정말 이 데일리에서 이렇게 문화를 아껴주시는 것에 대해서 정말 감동입니다. <laughs> 고맙습니다.